아니 여러분, 저 지금 오사카 가고 있는데 옆에 보이세요? 저 비상구 앉았거든요? 아니 전세기 탄 것 같아. 저 옆에 왜 아무도 안 탔어요?
불편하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전 너무 좋은데 좀 당황스러워서.
네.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편하게 앉으세요. 뭐 창가 앉으셔도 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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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쪽 가셔도 되고요.
아, 알겠습니다.
뒤에 누워가셔도
끈을 허리에 감아 고리에 끼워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와, 일본 도착! 저 만 사천 원 내고 퍼스트 클래스 타고 왔습니다. 아, 여러분 인사가 늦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송대익입니다. 오늘은 오사카에 왔습니다. 예, 오사카에 왜 왔냐면은 저한테 갑자기 의문의 디엠 한 통이 오는 거예요. 어? 뭐지? 하고 봤는데, 형 혹시 일본인 소개받지 않을래? 라는 말에 어? 언제면 돼? 나 다음 주 주말에 바로 갈까? 해가지고 바로 오게 됐습니다. 아니 제가 옛날부터 그 일본인 여자친구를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 일본 여자는 어떨까라는 생각에 무작정 그냥 아무 계획 없이 이번에도 그냥 왔는데, 아 솔직히 좀 걱정이에요. 일본 전철이 되게 어렵다고들 하더라고요. 일본을 몇 번 와봤지만 올 때마다 이제 현지인분들이 픽업해 주셔가지고 전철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거든요. 일단 제가 지금 남바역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아, 여긴가 보다. 그러면은 저기서 티켓을 끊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병 느낀 것 같은데 나 벌써부터? 아, 남바라고 써져 있구나. 딱 봐도 그냥 특급 같죠? 어, 그래. 이렇게 틀린 그림 찾기 하면서 가는 거야. Where is Namba, Namba statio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이렇게 되게 잘 돼 있네. 파파고 찬스. 아, 도코에.
오렌지 색깔 들어가서 내려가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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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분이세요?
아니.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민망해라. 아, <laughs> 내가 앞에서 쫑얼쫑얼거리는 거 다 이해하셨을 거 아니야? 오케이. 아, 근데 방금 저 계산해주신 분이 여성분이어가지고, 아, 허세 부린다고 특급석으로 끊어버렸어요. 아, 병신. 어, 열한 시 오 분 거. 어, 이건데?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 뭐지? 어, 이건가 보다. 이럴 때는 사진 찍어서 저런 같은 문양을 찾아가면 돼요. 어? 어, 이 문양이 아닌데? 이거 같지 않아요, 뭔가? 뭔가 특급이라 했으니까 뭔가 저거는 일반 같고 일반 기차 같고 요거는 특급 같잖아. 뭐 고급스럽잖아. 모르겠다, 맞겠지. 아니면은 뭐 딴 데로 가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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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십일. 아, 여기네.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 바꾸실래요? 어, 커플이신 것 같아서. 어, 네네네. 아, 또 한국인, 한국인끼리 해야죠.
어, 무사히 잘 도착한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여행은 눈치입니다. 눈치. 에? 눈치만 있으면 여행하는 거 어려울 거 없어요. 저 봐요. 영어, 일본어 하나도 모르는데 잘만 뺄뺄 돌아다니잖아요. 그래, 이거지. 이 감성. 딱 이거 아시죠? 약간 애니메이션 보면은 이런 전철 딱 하나씩 있잖아. 일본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쁘냐? 하얗고? 아니, 너무 귀여워. 그 에이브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이사시부리! <laughs> 어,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어요. 형 잘 지냈죠?
어, 잘 지냈지? <laughs>
아, 형 진짜 제 롤 모델이었어요, 형.
였어요?
아야.
지금 많이 갔다 이거야?
<laughs>
네, 도톤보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예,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 예, 원래 여기 안 가고 그냥 조용하게 먹으려다가 그래도 오사카 왔으면은 한번 와야겠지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아, 근데 우리 좀 연락을 오래 했잖아. 한 삼 주 했나?
맞죠.
아니, 뭔가 내적 친밀감이 좀 생긴 것 같아.
인정, 인정.
그지?
<laughs>
킹크랩? 아, 너무 헤비한데? 먹을까?
유- 유튜브에서 본 것 같긴 해요, 여기.
아, 그래? 먹고 싶으면 먹자. 여기 가자, 그럼.
아, 저 이런 데 처음 와보는데.
나도 처음 와봐. <laughs> 가격표 보고 좆됐다 싶었어. 아니, 그림만 봐서 뭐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야, 이십만 원대는 넘겨라.
와, 예, 여기 너무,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거 먹을까?
네.
아, 진짜 일본 맥주는 다른 것 같아. 어? 이게 뭐지? 장난치는 건가? 아씨, 예상치도 못하게 비싼 데 와가지고.
뭐?
음. 아, 돈 아까워. 저 이제 배 터지게 맥주 먹고 지금 캡슐 호텔에 왔습니다. 아, 똥마려워. <laughs> 미친 것 같아. 아,
아, 진짜.
<gasps> 좋지.
어, 존나 신기해.
이따 봐. 네, 저희는 이제 텐마역이라고 요즘 제일 핫하게 뜨는 이자카야 술집이 있어요. 일본인들 중에서 핫, 약간 뜨는 핫한 술집거리인데 이쪽으로 가려고요. 이쪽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그지?
네, 맞아요.
여기 같지? 어, 귀여우시다. 아, かわいいかわいいですね. 오, 나한테 고맙대. 이자카야 거리라는 곳인데 직장인들이 약간 끝나고 이쪽으로 좀 모인대, 이십 대.
아, 여기 딱 로컬 느낌인데?
그지? 약간 로컬 느낌이지.
네.
그래서 현지 한국인들보다는 좀 현지인들이 많대. 아, 뭐, 여쭤보자. 이자카야 스트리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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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かわいいかわいいです.
아, 저도 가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와, 여기, 와, 여기다. 일로 갈까? 어, 나 이런 진짜 로컬 감성 사랑해. 어, 어, 가, excuse me. 그, 어, 이자카야 street, where is going?
몰라요.
아, 몰라요? 어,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어, 여기 몰라요?
어.
아, 귀여워요. 안녕.
<laughs>
아, 아, 나 또 사랑에 빠졌어. <laughs> 아, 야, 근데 감성 뒤지지 않아?
음.
어.
아, 근데 확실히 아까 남바랑 다르네요.
그지? 거기는 다 한국인이잖아. 어, 이 감성 너무 좋다. 나 진짜, 나 너무 뽕에 찬 건가, 지금?
약간, 약간 맞는 것 같기도.
아, 어? <laughs> 우와, 이런 감성 봐봐요. 와, 야, 저기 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안녕하세요. 예뻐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쉣. 와, 여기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텐션 봐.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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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かわいいですね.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살짝 강제된 것 같은데.
왜?
기다려달래요.
아, 그래?
정리한다고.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예, 예.
한국인이에요?
한국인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구독자가 얼마예요?
백만이요.
백만이요?
예, 예, 예. <laughs>
아, 제가 작년에 유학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이따가 같이 마셔요. 좋아요? <laughs> 야, 여기 천국이야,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한국말 다 잘하시네.
그러니까.
아, 근데 굳이 커튼까지 걷어서. 아, 우리 좀 먹히는 듯? 아, 미쳤는데?
그냥 밖에 볼라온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래? 아, 씨발. 어, 이뻐, 이뻐. 와, 지나가는 사람마다 이뻐. 어떻게 이래?
아, 형 근데 여기 역대급이야 분위기 진짜로.
그지? 야, 나 잘 찾았지? 어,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와, 진짜 진부한 뭐 오사카 거기 도톤보리 가가지고 뻘짓하지 마시고 여기로 오세요. 오케이.
아,
아, 진짜 웃기지 않냐?
뭐야?
너랑 나랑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진짜 유튜브 때문에 만나가지고 술도 마시고 이런 좋은 데도 오고.
맞아, 그니까. 그니까. 신기하죠.
아, 너무 난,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팅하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요. 어?
에?
예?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뻐요.
안녕하세요.
<laughs> かわいいですね.
안녕하세요.
<laughs> 아, 유튜버.
유튜브 ですか? 유튜브 らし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 알아요?
No.
아, 몰라요? 이쁘다고 좀 전해줘.
めちゃ可愛いって.
진짜?
진짜.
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너무.
<laughs>
Bye.
재밌게 놀아요.
Enjoy.
어?
Enjoy.
Enjoy.
응. Enjoy. Bye.
쌤쌤.
Goodbye.
오케이, bye. 비즈니스. 아, 썸네일 딴다. <laughs> 우리가 그래도 조금 호감상이라서, 그지?
그건 맞는 것 같아요.
호의적인 것 같아.
아, 또 형이 잘생겼잖아요, 또.
아, 그럼 만약에 김승배 여기 왔어 봐. 그냥 바로 그냥 무시야. 어디 가요? 픽처? 이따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봐요.
이따가 언제요?
어. <laughs> 뭐 이따가 볼 수 있으면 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무조건 오셔야 돼요. 아, 진짜로?
오케이, 디엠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집요하네.
이따 봐요.
안녕. 고마워요.
응, 바이바이.
유튜브 나와도 돼요? 아. 아.
까비!
아? 뭐라? 어, 잠깐만. 뭐라고? 같이 마시자고? 왜, 왜?
아, 아니요.
이따가?
아, 아,
아, 한 바퀴 돌고 올게. 같이 마시자고.
아니, 저 누나가 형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던데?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여기 자리에 앉을 거예요? 네. <laughs> 왜 한국말이 되는 거야? 맛있게 먹어요, 여기서. <laughs>
아, 다 한국어 패치가 돼 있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국뽕 느낀다.
그러니까 난 그래서 항상 케이팝 아이돌들이나 나 너무 고마워.
존경합니다. 덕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분이세요? 아유, 맞아요, 맞아요. 재밌게 놀아요.
송대익!
아, 한국 사람은 날 몰 수 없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형이야.
와, 송대익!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요. <laughs> 아, 재밌다, 이런 인생.
<laughs> 재밌다, 재밌다.
<laughs>
저희 지나가면서 저희 보면서 한 얘기 들었는데 절, 절대로 안 올 거야, 아, 안 올 거라고 이렇게.
어. 아, 진짜로? <laughs> 아, 와, 한국에서 상상 못할 것들을 우리 여기서 하고 있네.
지금 제 초조해. <laughs>
이쪽은 이제 좀 한산해졌네. 없으면 아까 거기서 또 그냥 그쪽 라인에서 마셔야겠다.
아, 근데 아까 거기 가면 그 여자 네 명 좀 살짝 어색한데.
아, 그니까 부담스러운데. 여자 마음이 이런 거구나. 아, 약간 뭔가 좀 더 즐기고 싶은데 이제 우리가 저 마음이 돼봐서 알잖아, 한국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술 안 마셔요? 알코올 왜 술 안 마셔요? 술. Drink.
아, 飲める飲める。
예, 예.
ご軒目。
아, わかる 오케이.
わかる？
<laughs> 아, 나, 나, 나.
わかってない。ご軒目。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아니, 더블비 박민규 닮아가지고.
같이 마시자.
아, 그래? 그럼 여기서 마실까?
오케이 오케이.
あの、
많이 취했는데? 괜찮을라나? 이제 취했다, 집에 가라.
わかんない。
Go home.
ごはん。
예, go home. 아, 모르겠어. 진짜 판단 존나 안 서. 갈까, 캡슐? 아, 진짜 국밥 엔딩이야? 이렇게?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귀엽네. 아, 일본까지 왔는데 국밥 엔딩은 진짜 너무 아닌 것 같은데. 남자애들 되게 적극적이다.
일본 애들 그래요 진짜.
그니까, 아, 이러니까 우리가. 야, 잠깐만, 쟤네 저기 있다. <laughs>
아, 저희 고민하는 사이에 쟤네까지 뺏겼어요 마지막에.
아, 아, 진짜 병 같아. 아, 아, 야, 박민규 또 왔어?
아, 나 나를 또
<laughs> 여자 좀 물어와달라 해줘.
女の子連れてきてほしい。
任せろ。
아?
え、本当本当？二人。女の子二人。
俺に任せろ。
오케이.
俺はあの、 Japanese ペラペラ。オッケー、任せろ。
어. 오케이.
あ、あ、
어, 뭐야? <laughs> 이게 돼, 이게 돼.
씨발 좆됐다.
아니, 체격이 나보다 크잖아.
あ、I am sorry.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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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他の 二人。
Good, good.
オッケー、任せろ。
한 번 더? 아니, 빌런인 줄 알았는데 천사였어.
아, 진짜 들어갔어.
저기 있는데? <laughs>
애초에 그냥 남자랑 놀고 있는 애들은
아니, 남의 걸 뺏어오면 안 되지. 아이씨. 남자가 있어.
ちょっと待ってな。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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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ait, wait.
아니, 아 씨발.
아, 좋은데?
아, 진짜 귀엽다.
아, 그러니까 귀엽다.
와,
아, 영환아, 우리 어제 뭐 한 거냐?
네.
<laughs>
재밌었어요, 사장님.
헐, 나 이거 완전 좋아.
와.
아, 이 감성, 헐, 이거야.
우! <laughs> 형 창피해? 보통 영화 보면은 건너편에 짝사랑 살아 약간 있고 열리면서 이제 아, 내가 그 뭐였지?
맞죠. <laughs> 아,
그 야, 야애니에서 봤거든.
예?
<laughs> 거기도 로맨스 스토리가 있어.
갑자기 갑자기 아,
나는 스토리를 보는 거야. 어, 너무 너무 예쁘다. 어, 교토 왔습니다. 오, 야, 그래도 막 시골은 아니다.
아,
아, 근데 좀 약간 층이 좀 낮긴 하네. 교토가 옛날에 일본의 수도였대요. 지금은 수도가 도쿄잖아.
맞아요.
근데 왜, 왜 바뀐지 모르지.
그거는 되게 역사 옛날
어, 여기가 유명한 게 옛날 이제 문화들이 남아있는, 뭐 한국으로 따지면 경주죠. 그런 이제 세계 문화유산 그런 것들이 많다고 해요. 오, 나는 짱구 와르르 맨션 생각했는데 너무 좋은데?
와르르 맨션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난 너무 좋은데? 어, 아, 옛날 사람.
라라라라라.
오, 야, 야, 완전 깔끔한데?
아, 이거 진짜 별거 없어요.
야, 어, 뭐야?
여기는 이렇게 변기랑 여기 화장실이랑 나눠져 있어요.
우와. 아, 맞아, 분리되어 있더라, 일본은.
맞아요.
와, 야, 야, 너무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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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여기는 그거?
네, 아, 아, 라라라라.
오, 우와, 야, 너무 좋다. 여기는 어디야? 아니, 아니, 난 진짜 감성이 너무 좋은데? 와. 야, 야, 근데 이거 그냥 창 깨고 들어가도 되겠는데?
맞아요.
어, 무섭다.
아, 근데 일본은 치안도 좋은.
치안이 좋으니까. 야, 이 정도면 되게 넓은 거 아니야, 일본에서?
어, 좁은 편도 아니고 넓은 편도 아니고 보통인 것 같은데.
여기 한 육십구만 원?
네. 네.
육구야? 월세가?
육구.
어, <laughs> 좀 애매하네. 저희는 이제 교토의 여기 중심가 카와라마치를 왔습니다. 제가 온 이유가 용환이가 저 이제 여소해준다고 해가지고 일본인 친구를 이제 소개받으려고 왔습니다. 확실한 거 맞죠?
일본인 친구 두 명 대기 중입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형, 얘네 귀엽죠? 저 일본인 여자친구예요.
어, 어, 어. 가, かわいいですね. 이 친구들 소주 마실 수 있나?
얘네
あ、私無理。
어?
無理無理。
Very? Very?
무리 무리 무리래요, 무리.
아, 소주는 안 돼? 아, 좀 빨리 취하게 했어야 되는데.
네.
한국말 모르는 거 맞지?
ユーチューバー さん
아, 유튜버.
えー、すごい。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めっちゃ有名。
有名なんだ。
응.
す. 야, 야, 야.
韓国で
네, 韓国でめっちゃ有名.
내가 일본인들이 좋은 게 내 소식을 잘 모르잖아.
네.
그래서 더 좋아.
아,
나, 나 첫인상 어떤지 한 번만 물어봐주면 안 돼?
めっちゃ韓国人って思う。
엄청 한국인 같대요.
なあ、
아, 그래요?
네.
왜?
服がな、
머리 스타일이랑 복장이 완전 한국인 같대요.
아, 아, 촌, 촌스럽나?
あと、涙袋がすごい。
한국인 좋아하잖아요. 아, 이거 애교살?
ヒ アルロ酸入れてそうな
아, thank you.
なんか目が
感じ。
어.
目が綺麗。
맹하다고? 맹하게 생겼다고? 아, 근데 난 둘 다 마음에 드는데.
生ビール。
なんか韓国人のなんかYouTuber なんか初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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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めて見て、めっちゃなんか不思議って感じ。
어, 어, 어. 한국 유튜버 처음 봐가지고 신기하대요.
아. 아, 아. 지금까지 이슈가 한 번도 없었다고. 그냥 엄청 클린한 유튜버라고 해줘.
아, 어.
何のコンテンツやってる か。
무슨 컨텐츠 하시냐고.
어, 여자 꼬시는 컨텐츠 그냥 가게 몇 개 운영한다 해.
え
음,
그러니까 여기서
へえ、
음, 음, 음.
사초.
そうなん
え、何歳です？
오늘은 스물일곱 밖에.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봐 달래요.
오늘은 없다고 할게.
お似合いですねって言って。
잘 어울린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스타일이? 아니면 둘이?
<laughs>
아, 잘 어울린대요.
야, 근데 너 중간중간 한국말을 하는 것 같은데?
もう私韓国好きだから、あの韓国語ちょっとぐらい。
어. 아, 조금 알아듣는다고?
ずっと見てて。
You know 비티에스? B, B, B?
ああ、でも
쌤, 쌤?
似てる。
닮았다, 닮았다.
진짜 일본 여자 만나보고 싶어. 좀 그래서 어학연수를 알아보려는 게 그런 거야.
음. 그 형이 일본에 살고 싶어가지고, 아, 일본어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 어학연수로.
いや、日本語です。
아,
すいません。
아, 근데 회 맛있다.
맛있죠.
맛있죠?
あ、まだ食べてないからわかんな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아, 몇 살이에요?
あ、私は日本でにじゅうに。
음, 이거 케이스 어디서 샀어요?
え、これステッカーで私が自分で貼った。節約して。
어, 밥은 먹었어요? 먹고 왔어요?
はい。
어,
떡볶이。
떡볶이, 음, 뭐 제일 좋아하는데?
아, 잠시만.
아, <laughs> 잠깐만! 한국 사람이죠?
나 뭐.
あ、え、違います。
아, 한국 사람이네! 독도는 어디?
아, 한국 땅이죠.
근데 조금 늦었다.
아, 일단 드세요.
아, 씨발. 아니, 아까부터 한국말 계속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 이분도 한국 분이셔? 너 어디 사람이야? 어디, 어디, 고향이 어디야? 서울.
전주 사람.
아, 전주 사람. 야, 먹어라, 얘들아.
잘 먹겠습니다.
너, 너 혹시 나 알아?
알죠?
아.
케이피!
케이피! 영원아, 갈게.
안녕하세요.
아.
즐거웠습니다.
알아, 안아보자.
아,
<laughs> 영원아, 갈게.
네, 들어가세요.
너무 재밌었어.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방학 때 한국에서 봐.
네. 아, 네.
알겠어, 갈게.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어. 아, 재밌다. 네, 이렇게 일본 오사카와 교토의 이틀밤이 지났는데요. 아, 일본은 항상 올 때마다 너무 재밌고 한국과 문화가 비슷하지만 다르고 감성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일본인들을 착하고 무엇보다 이쁘고, 진짜 여기 와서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일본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
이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이제 일본 어학연수도 좀 준비해 볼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요즘 해외를 많이 다니고 있는데 여행은 항상 짜릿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 여행지는 어디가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재미난 이제 해외 여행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